삼성에게서 한 몫을 단단히 챙겨보겠다던 인도의 불법 파업. 하지만 결과는 기대와 달리 거꾸로 삼성이 인도를 떠날 것 같자 인도 정부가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있는 상황. 대체 인도 노동자들이 어떤 참교육을 받게 된 건지, 그리고 삼성이 내린 결단이 인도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파업을 벌이던 인도 노동자들은 처음에는 자신들이 마치 승리의 주역이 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들은 강경하게 외쳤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공장은 멈출 것이다. 첸나이에 위치한 삼성 공장의 일 800명. 근로자들은 당당하게 파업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요구사항은 단순해 보였습니다.
My black people.
임금을 2배로 인상하라.
To my black people, can I see my black people?
하지만 이 요구가 단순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임금 인상 외에도 그들은 근로 조건을 대폭 개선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주 6일 근무를 주 5일로 줄이고 하루 8시간 근무를 7시간으로 단축해 달라는 요구였습니다. 처음에는 삼성도 당혹스러웠습니다. 인도 근로자들의 요구는 이미 그들이 받고 있는 임금과 조건에 비해 과도한 것이었습니다. 현재 그들이 받는 월급은 약 35억 루피로 인도 평균 임금보다도 2배 이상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자신들의 월급을 71억 루피까지 인상하라고 요구하고 있었죠. 이 정도로 많은 요구를 하게 된 배경에는 인도 내에서 강경한 좌파 성향의 노동조합인 CITU가 있었습니다. CITU는 글로벌 대기업인 삼성이 이 정도 요구쯤은 쉽게 들어줄 수 있다며 노동자들을 부추겼습니다. 파업을 이끌며 그들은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라는 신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간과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삼성이 이를 무조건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이었죠. CITU의 지원을 받은 노동자들은 파업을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파업은 점점 장기화됐고 인도 노동자들은 자신들의 요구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굳은 믿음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인도에서 가장 큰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첸나이에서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인도 노동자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이 거리를 점거하고 천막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요구는 간단했습니다. 임금 인상과 복지 향상. 하지만 그 요구의 이면에는 더 복잡한 정치적 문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번 파업은 단순한 임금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인도의 거대한 노동조합 CITU가 뒤에서 이 모든 것을 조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파업을 주도한 노동자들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대우를 받아야 마땅하다. 삼성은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우리는 그에 비해 너무 적은 임금을 받고 있다. 이들의 분노는 단순히 돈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삼성이라는 외국 대기업에 대한 적대감과 인도 노동자들이 느끼는 소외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이었죠.
인도 내에서 외국 대기업은 종종 높은 임금과 좋은 복지를 제공하지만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우리는 여전히 저임금에 시달리고 있다는 인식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삼성은 상황이 점점 악화되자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대로 두면 파업이 장기화될 수 있다. 삼성은 이미 인도에서 많은 투자를 해왔습니다. 체나이 공장만 하더라도 인도 경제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고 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은 인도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동자들의 요구를 모두 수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임금 인상을 받아들이면 다른 요구가 또 나올 것이고 이 파업은 끝이 없을 것이다. 삼성 경영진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인도 노동자들의 요구는 사실상 지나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임금을 50% 인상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었고 이는 단순한 임금 인상을 넘어서 삼성 경영진에게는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CITU는 단순히 노동자들의 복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목적으로도 이번 파업을 활용하려 했습니다. CITU는 인도 내에서 강경 좌파 성향의 노조로 알려져 있으며 그들은 항상 외국 대기업을 타깃으로 삼아왔습니다. 삼성은 그들의 주요 목표 중 하나였습니다. 이 파업은 단순한 경제적 갈등을 넘어 정치적 갈등으로 번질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도 내에서 삼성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파업이 정치적 이슈로 확대되면 인도 정부도 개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인도 정부는 파업이 장기화되자 삼성을 겨냥한 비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도의 노동부 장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성은 인도 노동자들에게 정당한 임금을 지급해야 한다. 그들이 요구하는 것은 결코 과도한 것이 아니다. 이러한 발언은 노동자들에게는 큰 힘이 되었지만 삼성 경영진에게는 큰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삼성이 인도에서 철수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인도 정부에게 돌아갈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 정부는 노동자들의 편을 들며 삼성을 압박했습니다. 삼성 내부에서는 이제 더 이상 인도에서 사업을 지속하는 것이 맞는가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인도 시장이 크다는 이유로 많은 투자를 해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 가치를 찾을 수 없다. 경영진의 이런 고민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그들은 인도 내에서 더 이상 노동자들과 협상할 여지가 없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은 결국 법적 조치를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파업이 불법이다. 우리는 이 문제를 법정으로 끌고 갈 수밖에 없다. 삼성은 노동자들의 요구가 법적으로 타당하지 않다는 점을 강조하며 법원에 파업 중단 명령을 요청했습니다.
인도의 법원은 삼성이 제기한 소송에 대해 심리하기 시작했고 결국 판결이 나왔습니다. 노동자들의 파업은 불법이다. 그들은 즉시 업무로 복귀해야 한다. 이 판결은 노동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판결에도 불구하고 노동자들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삼성에 대한 불만을 품고 있었고 법원의 판결을 무시하고 파업을 계속했습니다. 이들은 체나이 공장 근처에 텐트를 치고 장기 농성을 벌였습니다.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요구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이 싸움을 계속할 것이다. 노동자들의 의지는 단단했습니다. 삼성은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었습니다. 노동자들과 협상을 시도했지만 그들은 여전히 지나친 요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삼성은 결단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파업을 지속할 수 없다. 인도에서 철수하는 것이 맞다. 이 결단은 삼성 경영진 사이에서 치열한 논의 끝에 나온 결과였습니다. 인도 시장이 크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더 이상 이 상황을 감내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한 것이었습니다. 인도 정부는 삼성이 철수를 결정하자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부랴부랴 움직였습니다. 인도 경제에 미칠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인도 정부는 다른 글로벌 기업들을 유치하려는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삼성이 떠난다는 소식은 글로벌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고 다른 기업들 역시 인도에서의 사업을 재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인도 경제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것이었고 인도 정부에게는 엄청난 도전 과제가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삼성은 더 이상 인도 시장을 매력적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중남미로 눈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삼성이 인도에서 철수 결정을 내린다면 그들이 향할 곳은 중남미였습니다. 중남미는 이미 여러 글로벌 기업들이 주목하고 있는 새로운 시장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인건비와 안정된 노동 환경은 삼성에게 매력적인 요소였습니다. 인도에서 겪었던 노사 갈등과는 달리 중남미는 노동자들과의 협상이 비교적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삼성은 중남미로의 진출을 위해 이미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들은 중남미 각국의 노동시장을 조사하고 가장 적합한 지역을 선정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브라질과 멕시코가 그들이 주목한 주요 대상이었습니다. 이들 국가는 이미 글로벌 기업들이 많이 진출해 있는 지역으로 삼성 역시 이들 국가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특히 브라질은 삼성이 주목한 주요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브라질은 남미에서 가장 큰 경제 규모를 자랑하며 중산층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삼성은 브라질에서 새로운 생산 기지를 구축함으로써 중남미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려 했습니다.
인도에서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삼성은 이번 중남미 진출에 있어 더욱 신중을 기했습니다. 삼성 경영진은 우리는 중남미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것이다. 인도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전략을 세울 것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들은 중남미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었고 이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강화하려 했습니다. 중남미는 삼성이 필요로 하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인건비는 상대적으로 저렴했고 노동자들과의 협상도 원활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삼성은 특히 중남미의 젊은 인구에 주목했습니다. 이들은 인도와 달리 삼성의 기술력과 브랜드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었으며 삼성에서 일하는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삼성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삼성은 중남미 시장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인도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중남미에서 더 나은 전략을 세워 성공을 거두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인도에서 겪었던 노사 갈등은 이제 과거의 일이 되었고 삼성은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모디 총리는 삼성을 붙잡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삼성은 인도 경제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외치며 삼성에게 더 많은 세제 혜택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삼성의 인도 철수가 현실이 되면 모디 정부의 경제 정책은 큰 타격을 받을 것이 분명했죠. 애초에 Made in India 정책은 외국 기업을 유치해 일자리 창출과 경제 성장을 도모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삼성과 같은 대기업이 떠나면 그 계획은 물거품이 될 것이었습니다. 모디 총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삼성을 붙잡기 위해 어떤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다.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할 것이다. 인도 정부는 삼성과 협상 테이블에 앉아 더 나은 조건을 제시하려 했습니다. 세금 감면은 물론이고 더 나은 노동 환경과 규제를 최소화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모디 정부는 삼성이 인도에서 철수하면 경제에 미치는 파급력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when the train station's here.
하지만 삼성은 이번에는 단호한 듯 했습니다. 과거에는 협상이 가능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제는 더 이상 인도에서의 사업을 지속할 의사가 없다는 입장 같았죠. 삼성은 이미 오랜 기간 동안 인도 내 파업 문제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특히 인도의 노동 환경은 갈수록 악화되고 있었으며 노조와의 협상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삼성은 이번 결정 전에도 이미 여러 차례 내부적으로 논의를 거쳤습니다. 인도는 여전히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인구를 보유한 거대한 시장입니다. 14억 명에 달하는 인구를 상대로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그들은 인도의 고질적인 문제, 특히 노동 문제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직시했습니다. 삼성은 인도 노동자들이 지나친 요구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인도 내 다른 공장들에 비해 훨씬 나은 조건에서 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었죠. 삼성 내부에서는 이러한 인도 노동자들의 태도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의견이 팽배했습니다. 결국 삼성 경영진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 인도에서 사업을 지속할 이유가 없다. 이 결단은 단순히 파업과 노조 문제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인도의 정치적 상황도 삼성이 원하는 방향과 맞지 않았습니다. 특히 CITU와 같은 강경 좌파 성향의 노동조합이 정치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노조 활동을 강화하면서 기업들의 경영 환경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CITU는 단순히 노동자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파업을 주도했습니다. 이들은 노동자들의 복지 향상을 명목으로 삼성을 협박하듯 요구사항을 밀어붙였고 이는 점점 더 무리한 요구로 이어졌습니다. 인도 노동자들은 자신들이 노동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삼성이 결국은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이번만큼은 과거와 달리 단호하게 대응했습니다. 삼성은 이미 중남미로 눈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삼성은 베트남에서 겪었던 불법 파업의 교훈을 바탕으로 이번 인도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삼성은 유사한 문제를 겪었습니다. 현지 노동자들은 지나친 요구를 내세우며 파업을 일으켰고 삼성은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들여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용은 결국 회사의 경쟁력을 떨어뜨렸고 베트남에서의 사업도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베트남에서의 경험은 삼성이 인도에서 더 이상 문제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결단을 내리게 만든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삼성은 우리가 인도에서 철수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일 것이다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번 인도 철수는 단순히 삼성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애플과 같은 글로벌 대기업들도 인도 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삼성이 떠나면 다른 기업들도 인도에서 철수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인도는 더 이상 글로벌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시장이 아니었습니다. 삼성은 중남미로 눈을 돌렸습니다. 중남미는 인도와 달리 노동 환경이 비교적 안정적이며 인건비도 저렴한 편입니다. 또한 중남미는 새로운 성장 시장으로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삼성이 중남미로 이전을 결정한 것은 이 같은 여러 가지 요인들을 고려한 결과였습니다. 삼성의 철수 소문이 전해지자 인도 정부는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삼성이 떠난다면 인도 경제는 큰 타격을 입을 것이 자명했기 때문입니다. 인도는 삼성이 차지하고 있는 경제적 비중이 매우 큽니다. 삼성이 떠난다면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는 다른 글로벌 기업들을 유치해야 할 텐데 현재 인도의 노동 환경으로는 더 이상 새로운 기업들이 들어오기 힘들 것입니다.
삼성의 철수 결단에 관한 소문은 인도 경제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인도 정부는 다시 한번 삼성과 협상 테이블에 앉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이미 떠날 결심을 한 것 같았습니다. 인도 정부의 간청에도 불구하고 삼성이 철수할 것이라는 소식은 점점 더 확실해졌습니다. 인도 전역에서 대혼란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첸나이 지역은 삼성이 차지하는 경제적 비중이 매우 컸기 때문에 삼성 공장의 철수는 지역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했습니다. 체나이 공장은 인도에서 삼성전자가 운영하는 주요 생산 기지 중 하나로 매년 수조 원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공장은 문을 닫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의 결단은 인도 정부뿐만 아니라 인도 국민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길 겁니다. 그동안 인도는 글로벌 기업들이 인도에 진출하면서 경제적 성장을 이루었고 이를 바탕으로 중산층이 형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삼성이 떠난다면 그동안 쌓아왔던 경제적 성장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인도 내에서는 삼성이 떠나면 우리 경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삼성 공장에서 일하고 있던 근로자들은 자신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을 우려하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너무 무리한 요구를 했던 것은 아닌가라는 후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삼성은 떠날 결심을 굳혔고 인도 정부가 아무리 간청해도 이를 되돌리기는 어려웠습니다. 삼성의 철수 소식은 글로벌 경제에도 큰 파장을 일으킬 것입니다. 특히 다른 글로벌 대기업들 역시 인도 내에서 철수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었습니다. 애플은 이미 인도 내에서의 생산을 잠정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으며 다른 기업들도 인도에서의 사업을 재고하고 있었습니다. 인도는 더 이상 글로벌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시장이 아니었습니다. 삼성의 철수는 인도에게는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인도 정부는 마지막까지 삼성을 붙잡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했지만 이미 모든 것이 결정된 상황이었습니다. 삼성이 떠난다면 인도 경제는 큰 타격을 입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인도에서 철수하면 그 여파는 단순히 경제적 손실에 그치지 않고 인도의 국제적 위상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모디 총리는 삼성의 철수를 막기 위해 마지막으로 간청했습니다. 삼성은 인도의 중요한 파트너입니다. 우리는 삼성이 인도에서 계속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삼성을 설득하기에는 이미 늦었습니다. 삼성은 중남미로 눈을 돌리고 있었고 그곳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삼성의 철수는 다른 글로벌 기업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인도는 더 이상 사업하기 좋은 곳이 아니다. 인도의 고질적인 노동 문제와 정치적 불안정성은 기업들에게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특히 CITU와 같은 강경 노조가 정치적 배경을 가지고 활동하는 상황에서는 기업들이 안정적으로 사업을 운영할 수 없다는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결국 삼성의 입지는 인도에게는 큰 타격이 되었고 이는 단순히 경제적 손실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인도 내에서 글로벌 기업들이 떠나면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업들을 유치해야 할 텐데 현재의 노동 환경으로는 더 이상 새로운 기업들이 들어오기 힘들 것입니다. 인도는 이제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글로벌 시장에서 도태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삼성의 철수는 단순히 하나의 기업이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인도 경제에 대한 중요한 경고입니다. 인도가 더 이상 매력적인 시장이 아니며 기업들이 더 나은 환경을 찾아 떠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으로 인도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지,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을 다시 유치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인도는 이제 스스로의 문제를 직시해야 할 때입니다. 고질적인 노사 갈등과 불법 파업, 정치적 불안정성 등은 기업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더 많은 기업들이 인도를 떠날 것입니다. 삼성의 결단은 인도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더 이상 안일하게 대처할 수는 없습니다. 인도가 다시 글로벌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시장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변화가 필요할 것입니다.